안녕하세요, 쭌무비입니다. 오늘은 디즈니 100주년 기념작 위시입니다.
한 청년이 살았습니다. 그에게 세상 무엇보다 중요한 건 소원이었죠.
하지만 소원을 이루는 게 얼마나 어려운지 알기에 청년은 모든 마법을 연구하여 강력한 마법사가 되었고 사람들의 소원을 맡아 악으로부터 보호하며 착하고 자격 있는 자의 소원을 들어주었습니다.
그곳에 세상 어디에도 없던 왕국을 세웠고 모여든 사람들은 소원을 맡기고 섬에 살기 시작했어요. 언젠간 그 소원이 이뤄지길 간절히 기다렸죠.
주인공 아샤는 할아버지 사바의 소원이 이루어지길 간절히 바랬는데
오늘 100번째 생신의 주인공!
폐하께서 소원 성취식을 여신대.
오늘 소원 성취식을 여는 건 우연이 아닐 거예요.
생일 케이크를 만들자고 하는 엄마 사키나. 하지만 아샤는 할 일이 많다며 거절하고
수상하다. 제가 뭘요? 바른 대로 털어놓지.
급하게 발렌티노와 알바를 하러 가는데요.
저 왔어요! 여기요! 가이드입니다. 그럼 가실까요? 여긴 볼거리가 가득한 곳이죠. 모든 소원 이뤄지는 곳. 특별한 도시로서
로사스 왕국에서는 18살이 되는 날 의무적으로 소원을 왕에게 바쳐야 하며 왕은 소원 성취식 날 마법으로 한 사람을 골라 직접 소원을 이루어줍니다.
마법으로 소원을 맡긴 후에 기억은 다 안녕.
그 왕 만나고 싶어요.
잘 됐네요. 바로 오늘이 소원 성취식이에요.
집에 가기 싫어요.
뭐가 이렇게 맛있니?
사실 오늘 왕실 견습생 면접이 있는 아샤.
나 입 돌아갔어? 나 입 돌아간 것 같아.
절친 달리아는 긴장한 아샤를 쿠키로 달래주는데요. 그러자 쿠키 하이에나 친구들 등장! 재채기 소녀 사피와 툴툴거리는 가보, 그리고 항상 어디선가 깜짝 등장하는 바지마까지!
잔머리 굴린다고 뭐라고 하지 않을게.
나 잔머리 굴린 적 없는데.
견습생은 자기 소원을 이룬다. 자기 가족들 소원도. 네 소원을 맡기더라도 넌 여기 있는 사이먼처럼 변하면 안 돼.
사이먼은 소원을 맡기고 기억을 잃어서 잠만 자는데요.
너무 걱정 마. 네 소원도 곧 이루어질 테니까 좀만 기다려.
면접을 보기 위해 아샤를 데리러 온 아마야 왕비.
준비됐어요. 나 전혀 준비 안 됐어.
잘할 거야.
알았어. 잘 보고 올게.
파이팅!
폐하께선 따뜻한 차를 좋아하시니까 불을 항상 피워놓는 게 중요해. 무엇보다도 소원들을 봐선 안 되고 모른 척해.
알겠습니다.
왕비는 아샤가 왕실 견습생이 되기를 바란다고 합니다.
왕국과 백성들을 얼마나 사랑하는지 그게 느껴져. <laughs> 여기서 기다리렴. 난 성취식 준비 때문에.
마법의 왕국 로사스를 통치하는 왕 매그니피코 등장! 주의사항을 깜빡하고 마법 물건에 손을 대버리자
그럼 다시는 폐하 앞에 나타나지 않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내 견습생이 돼야 하는 이유가 있나?
좋은 질문이네요. 전 빨리 배우고 열심히 일해요.
기회를 보고 귀여운 그림 투척!
나도 네 아버지를 기억한단다.
정말요? 우린 나무에 자주 올라갔어요.
아빠에게 별은 모두의 꿈을 키워준다고 들었는데 아샤가 12살 때 갑자기 돌아가셨습니다.
나도 어릴 때 가족을 잃는 아픔을 겪었단다. 흉악한 도적대에 짓밟히고 폐허가 됐지.
그래서 왕은 모든 사람들이 안전하게 살 수 있는 왕국을 세웠다고 하죠.
그리고 꿈을 잃어버린 슬픔에 힘겹게 살아가는 일도 없어야 하죠. 그게 폐하를 돕고 싶은 이유예요.
이 서재에 초대된 사람은 손에 꼽을 정도란다.
그곳에는 로사스의 모든 소원이 모여 있었는데
소원들이 느껴지니?
온 우주가 여기에 있네요.
아샤는 소원이 살아있는 것처럼 느껴졌습니다.
사람들은 소원을 목표나 계획쯤으로 생각해.
행복을 구슬로 빚는다면 이런 기적을 찾아 헤매 강하게 끄는 그 힘에 난 지켜낼 거야 언제나.
많은 구슬 중에서 사바의 구슬을 발견한 아샤는 소원이 무엇인지 확인해보는데 모두에게 영감을 주는 노래를 하고 있었습니다.
언제나.
아샤가 최고의 견습생이 될 것 같다고 말하는 왕.
이건 저희 사바의 소원이에요. 오늘 밤 이 소원을 들어주시면 안 될까요?
너무 빨리 부탁해서 당황했지만 괜찮다고 하죠.
보자, 소원이 뭔지.
왕은 사바의 꿈이 국가 반역에 영감을 주어 반란군이 만들어질 수 있기에 위험하다고 판단하는데요.
주인한테 돌려주시면 안 될까요?
무슨 말이지?
각자가 이루려고 노력할 것 같은데요.
자기 힘으로 이룰 수 없다는 걸 알고 있으니까 여길 찾아오는 거야. 그들이 걱정을 잊게 하는 게 내가 할 일이야.
그들은 그게 뭔지도 몰라요. 소원을 이룰 자격이 있다고
자격이 있고 없고는 왕인 내가 결정해.
말씀 중에 죄송하지만 성취식이 준비됐어요.
성취식에 아샤도 데려가서 옆에 앉히라고 명령하죠.
준비됐나요, 로사스?
새로운 로사스의 시민이 될 부부가 올라오고 마음속으로 소원을 빌자 나타나는 소원구슬.
오늘 이뤄질 소원의 주인공은 누굴까요? 오늘 난 뜻하지 않은 조언을 들었어요. 고맙다, 아샤. 사니아 오스만. 어디 있어요, 사니아? 드레스를 만들겠다는 소원이 지금 이루어졌습니다.
절대 절대 기대하면 안 된댔지?
아샤,
왕은 면접 불합격이라는 소식과 가족들의 소원을 영원히 지켜준다고 말합니다.
해요?
이번에도 잘 끝난 것 같죠?
집으로 돌아와 오늘 있었던 일들을 설명하는 아샤.
내 소원이 위험하다고?
전혀요. 그 사람이 뭐라고 그걸 결정해요?
그야 왕이시고 또.
아샤가 사바의 소원 구슬을 되찾아온다고 말하죠.
왜 소원이 뭔지 알려주려는 거냐? 안 이루어질걸.
아샤,
아샤! 진실의 무게 숨이 막혀와 모든 걸 알아버린 난 어쩌면 좋아. 저 하늘 위 별들아 알려줘.
하지만 어렸을 적 아버지와 함께 나무 위에서 봤었던 밤하늘의 별들을 보며 소원을 빌기 시작하죠.
소원을 빌어 밤하늘을 위한 큰 꿈.
그때 노래에 반응을 하며 빛나기 시작하는 별!
너도 느껴지니?
이게 무슨 일이지?
왕은 누군가가 자신을 위협하기 위해 나타났다고 생각합니다.
그건 대체 뭐였지? 너? 어! 발렌티노! 이게 뭐지? 응? 아! 잠깐만!
장난꾸러기 별의 정령과 마주하게 되었는데요.
아, 안녕? <laughs> 잠깐만, 생긴 게...
별빛 가루를 뿌리자 말을 하기 시작하는 버섯들!
우린 꿈꾸는 거 좋아해.
이제 헛것까지 보여. 뭐 하려고 그래? 발렌티노, 그거 먹지 마!
오, 맛있는데.
이게 무슨 일이야?
내가 말을 해. 진짜 말을 하네.
어떻게 저 하늘에 떠있던 별이 내 앞에 나타난 거야?
놀랄 거 없어.
원래 사람들은 꿈이 생기면 하늘의 별을 보며 소원을 빌었다고 합니다.
네가 진정한 널 알고 싶다면 넌 별이야. 아직도 모르겠으면 저 별들에게 맡길게. 네가 진정한 널 알고 싶다면
난 별이야!
별이야!
날 살려줘서 고마워. 에이, 고맙긴 밤비. 괜찮아.
어느새 친해진 별과 아샤는 친구가 됩니다.
봐봐. 매그니피코 왕이 소원을 성에 가뒀어. 다시 돌려줄 생각도 없대. 왜? 뭐 하는 거야?
성으로 몰래 들어가 소원을 찾아오자고 하는데요.
알았어. 근데 오! 잠깐!
나도 간다!
그게 뭐였지?
아니, 왜 여기 없는 거야?
좀 진정해요.
진정하게 생겼어요? 그런 빛은 그냥 평범한 주문으론 불러올 수 없어.
조급해진 왕은 금지된 마법책을 이용하려고 하죠.
이건 위험해요. 여기 뭐가 써 있을지 알고요. 이 책을 열면 마법에 목매게 될 거예요. 평화로운 로사스와 백성들을 봐요. 제일 사랑받는 왕이에요.
맞아요. 로사스에 당신이 있어서 다행이야.
같은 시각 아샤는 별을 데리고 왕국에 도착하는데 숨겨진 비밀 통로를 알아내기 위해 왕실 제빵사인 달리아를 만나러 왔습니다.
달리아부터 만나자. 그러니까 너희 둘은 여기서 기다려. 조용히 가만히 있어.
아, 나 다람쥐한테 인사받았다? 좋은 아침이래.
닭장에서 큰 소리가 나자 상황을 모면하는 아샤.
건드린 자가 닦을지어다.
실수인데 봐줘.
너희 사바는 지금 좀 어떠셔?
비밀 통로를 알아내려고 하는데 또다시 큰 소리가 나게 되고 사피가 닭장을 확인하려고 하자 문을 막아서죠.
아샤?
보통 때랑 좀 다르다.
숨기는 거 있지?
뭐? 숨기긴?
그러자 문을 부순다고 협박합니다. 문을 열자 닭들의 날림으로 스타일!
온몸은 못 날아도 목소린 더 높여!
별은 아샤의 친구들과 인사를 나누는데요. 소원을 잃어버린 사이먼을 보고 슬퍼하는 별.
아, 싫어, 저리 가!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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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매그니피코피아 빼고 마법은 쓰면 안 돼!
잠깐, 그 별 소원도 들어줘?
아니.
그때 광장으로 모이라는 나팔 소리에 아샤는 비밀을 지켜달라고 부탁하죠.
걱정 마. 아무한테도 말 안 해.
친구들을 보내고 정확한 상황을 물어보는 달리아. 그러자 아샤는 어제 있었던 일을 이야기해줍니다.
그럼 주인을 찾아주자고 간청을 드려보던가.
미운 털이 제대로 박혀서 내 말은 전혀 안 먹힐걸?
음식을 넣고 서재까지 올려. 안 들킬 자신 있어?
너만 믿을게. 부탁해.
위로 위로!
어젯밤 빛은 대단하더라.
어찌나 황홀했는지.
왕은 어젯밤 마법을 사용한 반역자를 찾는다며 사소한 단서라도 있으면 고발하라고 하죠.
폐하, 잠시만요. 여기요.
뭐죠? 말해봐요.
사소한 정보라 함은 구체적으로 뭘까요?
뭐든 다 좋으니까 누가 빛을 일으켰나 알려주면 돼요.
그 뒤로 사람들의 질문이 쏟아지기 시작하는데요.
궁금한 게 있는데 소원을 바꾸고 싶으면 어떡해요?
다들 불안해하는데 소원 성취식 한 번 더.
조용! 찾는데 공을 세운 자에게는 소원을 들어줄게요.
공범은 평생 소원이 이루어질 수 없다고 합니다.
나가보자. 뭐야?
문이 열리지 않자 별빛 가루를 남발하기 시작하죠.
됐다!
불이 난다 친구야!
눈치 못 채시겠지? 우리 사바랑 엄마 소원 좀 찾아줘. 되도록 빨리.
저들이 뻔뻔하게 따지는 거 봤어? 아! 봐도 봐도 잘생긴 내 얼굴. 답답할 땐 나를 찾아와줘. 난 주고 주고 또 주고. 근데 나를 배신.
헤드샷!
누가 나를 배신해. 정말 대단하세요. 내가 세운 왕국을 봐. 은혜를 모르고 불평을 해.
결국 왕은 금지된 마법책을 발동시킵니다.
물약과 주문, 소원과 저주. 간절한 자는 가리면 안 되지. 감히 날 배신해!
잠시 후 마법책을 들고 지하로 이동하는데요. 한편 엄마에게 영웅다움을 이야기하는 발렌티노.
이룰 수 없는 소원인데 알아서 뭐하냐고 하셨었죠?
사바는 왕에게 소원을 맡긴 것을 후회합니다. 소원이 돌아오자 다시 희망을 찾게 되죠.
제가 다시 가서 엄마 소원도 가져올게요.
어디 있는지 말해. 별은 어디에 있나?
그런 거 없으니까 나가요.
내 소원을 훔쳐갔어.
그 소원은 폐하의 것이 아니에요.
근데 왠지 익숙하지 않아요? 사키나?
내 소원.
<laughs> 순식간에 박살나죠.
처음 느껴보는 강한 힘에 왕은 흥분하게 되는데
어서 나가요.
사람이랑 같이 사는 동물끼리 부탁 좀 할게. 도와줘!
자, 시원하게 달려가자!
더 도망칠 데가 없어.
배를 타고 가요.
아샤의 가족들은 무인도로 도망치게 됩니다.
엄마?
가슴이 이 감정을 기억해.
뭔가를 바꿀 수 있을 거란 어리석은 생각을 했어요. 내 소원이 우리 가족을 이렇게 불행하게 만들었어.
아샤, 아니야.
이렇게 된 걸 네 아빠가 알면 얼마나 슬퍼하겠니?
그때 아샤와 별은 같은 생각을 하게 되죠.
무인도에 도착하면 아무도 모르게 숨어 계세요.
아샤.
뭘 하려고?
전 왕을 막을 거예요.
아샤!
안 돼.
나는 수영할 줄 몰라.
왕국으로 돌아간 아샤는 새로운 작전을 세우는데요. 한편 별을 잡는 방법을 찾은 왕.
완벽해. 톨렌스 무략에 재워둔 에너지가 통하는 구리. 그리고 제일 중요한
자신을 화나게 한 3명의 소원을 재료로 준비합니다.
큰일을 하는데 기꺼이 써주마. 그렇지. 그렇지.
왕은 어둠의 마법을 받아들이고 타락해버리죠.
이 지팡이는 힘이에요.
왕비는 변해버린 왕을 되돌리기 위해 노력해보지만 반역자를 감싸는 거냐며 화를 냅니다.
같이 이 왕국을 세웠어요. 그보다 더 중요한 건 세상에 없어요.
그럼 무대를 꾸미러 가볼까요? 반역자 사냥이다!
세상 살다 보면 돌뿌리도 만나는 거야.
빨리 달리하고 애들부터 찾아야겠어.
이분들 소원을 아샤가 훔치고 조각냈죠.
지금 뭔가 크게 잘못됐어.
타락한 어둠의 손 등장!
괜찮아요. 안 잡아먹어요. 관심을 끌기 위한 쇼니까.
아샤는 왕비에게 접근할 방법이 생각나고
용감하게 결정적인 정보를 제보한 자가 있습니다.
사이먼?
왕비님 여기요.
깜짝이야.
왕비님께 전해드릴 말이 있어서요. 로사스는 왕비님 도움이 필요해요. 사랑해요, 아샤가.
준비가 됐으면 소원을 공개합니다.
친구 팔아먹은 주제.
강한 기사가 되고 싶었던 소원이 이루어지는데 뭔가 이상합니다.
매그니피코페아 만세!
그리고 나머지 친구들도 고발해버리는데요. 도망간 친구들을 따라가 보지만 막다른 길이었죠.
어디에 숨었다 나오나 했더니 여기였어? 어, 바지마?
여기는 안전해.
아샤가 등장하자 경계하는 친구들 같이 힘을 합쳐 싸우자고 부탁합니다.
다 속았어. 왕의 진짜 모습 질투 욕심 지금 우리 나설 때야.
그러자 다같이 계획을 세우기 시작하는데요.
두고 볼 수 없어. 나는 보았네. 관심은 자신의 왕관뿐. 두고 볼 수 없어.
왕은 별의 에너지를 빼앗아서 자신의 것으로 만들려고 합니다.
여기 있으면 안 되겠네요.
별은 소원들을 풀어줄 때까지 안 떠나.
계획이 있단 뜻이야?
네버랜드는 세상에 없어.
아샤랑 별이 숲 쪽으로 갔대요.
왕을 밖으로 유인하는 왕비. 그동안 친구들이 비밀 저장소에 지붕을 열고 왕이 아샤를 쫓아오면 별은 소원들을 밖으로 빼내는 작전인데,
오, 막대기?
자, 그럼 작전 시작! 아니 근데 이거 어떻게 하는 거야?
도전을 받아주마.
안녕. 별아, 너도 왔구나.
이제 안심이다.
잘해보자 얘들아.
무거운 지붕을 열기 위해 도르래를 이용하자고 제안하는 발렌티노.
아니, 우린 거기 못 올라가. 그냥 내려와.
못하는 게 어딨어! 올라가자! 두 사람은 마법을 못쓰게 하는 방법을 찾아보죠.
찾아봐. 그 지팡이를 꺾거나 마법을 못 쓰게 하거나.
하지만 방법을 찾을 수가 없었습니다.
움직이지도 않아.
죽을 힘을 다해 당기는데.
한 번에 같이 당겨야 해. 숫자 내가 셀게. 당겨!
한편 아샤는 왕이 오길 기다렸다가 마법을 사용하려고 하는데, 이걸 왕한테 입혀야 했다고!
부딪힌다, 부딪힌다, 부딪힌다!
얼떨결에 성공한 마법으로 무사히 도망칩니다.
그럼 멋지게 뛰어내리는 건 어떨까?
소원이 풀려난다. <laughs> 성공이야.
풀 파워 박치기!
폐하께서는 절대 늦지 않아.
별.
그때 숲속 친구들이 아샤를 도와주는데요.
목숨만 살려줘.
이 순간만을 기다린 왕은 별과 소원을 가두기 시작합니다.
안녕하세요, 로사스. 별이란 별은 다 나왔네요. 제일 싫어하는 게 배신자야.
괜찮으세요?
무슨 짓이지? 무릎을 꿇어라.
별을 가두고 방금 도착한 아샤도 잡아들이는데,
잘 진행되고 있나? 아니지.
거울아 거울아, 세상에서 가장 잘생긴 건 누구지?
마법 지팡이를 왕에게서 떼어내보려고 하지만 마법을 사용해 아샤를 던져버리죠. 백성들을 어둠의 마법으로 굴복시키려고 합니다.
나에게 도전할 수 있는 자는 이 땅에 없다. 그만 포기할 줄도 알아야지.
모두 함께 힘을 합치면
어떤 마법보다도 우린 강해.
조용히 해!
모두 힘을 합쳐 노래를 부르자 소원의 힘이 돌아오기 시작하죠.
안 돼! 안 돼! 멈춰!
여기 모인 별들을 바라봐. 지금 우리의 소원은 딱 하나.
안 돼!
더 나은 우리 위한 큰 꿈.
기운을 차린 별은 모두의 소원을 주인에게 돌려줍니다.
내 소원.
아름다워라.
가슴이 벅차올라.
드디어.
엄마!
무사해서 정말 다행이야.
잠시 후 정신 차린 사이먼이 나타나서 사과하죠.
내가 잘못했어. 미안해.
우리 다 그랬지.
여기요? 오, 아마야, 이제 살았다. 저들이 나한테 한 거 보여?
벽에 걸어둬요. 지하 감옥 벽에.
거긴 안 돼!
왕비는 로사스 왕국의 새로운 지도자가 되고 이제 소원은 자신의 힘으로 직접 이룰 수 있도록 도와주는데요.
아마야 여왕님! 제가 찾았어요.
여왕님 안녕하세요.
둘이 함께 일해봐요. 도울 거 있으면 언제든 말하고요.
잠시 후 마법 지팡이를 다시 갖고 오는 별. 별은 자신의 권능을 담은 마법 지팡이를 아샤에게 내려주고 요정 데모로 인정받게 되죠.
해볼게. 미안.
별이 옆에서 도와줄 거야.
안 돼. 표정만 봐도 알겠다.
별은 이제 다른 소원들을 들어주러 떠나야 합니다.
별아, 이 은혜를 어떻게 갚아야 할지.
소원을 계속 빌면 돼요.
우리 구독자분들은 어떤 소원을 가지고 있나요? 쭌무비의 소원은 구독자 100만 명 가자!